그리드 보안관 응답하라. 여긴 스트라이커. 수상한 놈을 추적 중이다. 놈은 아주 위험한 무기를 지녔다. 지원이 필요하다. 반복한다. 지원이 필요하다. 그리드 보안관, 지원이 필요하다. 반복한다. 지원을 요청한다. 픽셀, 괜찮아? 누가 이런 짓을 했어? 어디 있는 거야? 모습을 보여라! 대체 어떤 놈의 짓이지? 엎드려, 픽셀! 픽셀!
오프더그리드 next episode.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씨씨티비를 보면 되잖아.
누가 침입했는지 씨씨티비 자료를 다 지웠어.